안녕하세요, 소녀소녀 여러분, 소녀일우입니다. 오늘 컨텐츠는 도전 소녀일우 세 번째. 요즘 학교에서 이제 PAPS 철이 됐죠. 학생 체력 측정 평가, 학생 체력 평가, 건강 체력 평가. 항상 헷갈려요. 입에 잘 안 붙어 이 단어가. 맨날 PAPS PAPS 그러니까. PAPS 계절이 돌아왔기 때문에 측정을 하기 때문에 과연 체육 선생님은 PAPS 측정을 하면 중학교 삼 학년 수준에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을지 아니면 과연 몇 등급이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연습할 거 없이 그냥 바로 운동장에서 하면 되니까, 대부분 하면은 뭐 오래 달리기 하고 아니면 셔틀런하고 조금 어느 정도 정확히 쉬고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사십오 분 안에 다섯 개의 종목을 다 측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순서를 잘 정하지 않으면 힘들 것 같고, 가장 문제가 지금 손목이 겨울에 스노보드 타다가 살짝 지금 삐끗해갖고 아직 안 좋은 상태라 팔굽혀펴기를 해야 되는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제가 할 다섯 가지 종목은 오래 달리기 일 점 육 킬로미터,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, 그 다음에 오십 미터 달리기, 그 다음에 앉아 윗몸 말아 굽히기, 비엠아이, 키 몸무게 비엠아이를 측정해서 과연 몇 등급이 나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이번에 오십 미터 달리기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중간으로 가, 중간으로.
중간에서 이렇게 왔다가 더 못 뛰어, 그만하자. <laughs> 이번에 팔굽혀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육십 개 어떡하지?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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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목 아파서 더 못하겠다.
화이팅!
이렇게 못해. 이렇게, 이렇게 포기한 삼십 개. 손목이 아파.
자, 이번에는 오래 달리기 천오백 미터 가장 힘이 빡센 거 <laughs> 찍어보겠습니다. 힘들어 죽겠네. 이거 원래 하루 만에 찍는 거 아닌데 내가 지금 불과 한 이십 몇 분 만에 이거 다 모든 종목 하고 있어서 내가 지금 잘 못하는 거니까 이해해주세요. 이제 뜁니다. 네? 네. 어, 대충, 대충 따라와. 바퀴 일 분 이십, 이 분 이십 초.
너무 못 쉬겠습니다. 이제 실내에서 하는 키 몸무게, 신체 구성이랑 유연성 측정해 보겠습니다. 저는 점심을 많이 먹어서 지금 몸무게가 많이 나오고 중력의 영향 때문에 키가 조금 작게 나올 것 같은데, 말이 많은 건 그거 제가 한 거 아니고요. 일 그램에서 줄여. 바지도 벗고 찍으면 안 되겠지?
네.
아, 옆에 맞았어. 다시. 키 아니야, 키 아니야. 이거 옆에 맞았어. 다시, 다시. 백팔십이는 나와야 되는데. 백팔십이네요. 살쪘어. 돼지야. 자, 이제 유연성. 아, 진짜 유연성 없는데 큰일 났네. 아, 아, 아. 원래 두 번 재야 되는데 어차피 똑같을 것 같아. 몇이야?
오.
키 오야. 지금 여기 구 점 오잖아.
점. 구 점 오. <laughs> 구 점 오.
이렇게 측정 끝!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구독, 좋아요.
좋아요.